약수와 인수는 같은 뜻입니다. 약수는 영어로 divisor라고 하고 인수는 영어로 팩터라고 하는데 둘 다 같은 뜻이에요. 이 약수의 약자가 묶을 약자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약속할 때 그 약자고 계약할 때 그 약자예요. 그러면 묶는 거랑 나누는 거랑 무슨 상관이 있냐라고 생각하겠지만 묶는 게 나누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물건이 여덟 개 있어요. 물건이 여덟 개 있을 때 내가 두 개씩 묶어요. 이렇게 두 개씩 묶으면 네 묶음이 나오잖아요. 그게 나눗셈이죠. 물건이 여덟 개 있어. 내가 두 개씩 묶어. 그러면 네 묶음이 나와. 그래서 묶는 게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약수는 나누어 떨어지는 수, 나누어 떨어지는 수에서 약수이고요. 약수랑 인수는 뭐 본질적으로 같은 얘기예요. 학생들이 약수와 인수가 의미가 다르다고 생각하는데 약수와 인수는 같은 얘기고, 그리고 소인수라는 말이 있죠. 소인수가 영어로 prime, prime factor가 소인수인데 작은 인수가 아니라, 작은 인수가 아니라 소수인 인수라는 뜻이에요. Prime factor. Prime number가 소수입니다. 이, 삼, 오, 칠 하는 이 소수, 이 소수를 프라임 넘버라고 그래요. 그래서 소인수는 프라임 팩터가 소인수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십이를 생각해보면, 십이를 생각해보면 십이의 약수가 일, 이, 삼, 사, 육, 십이가 있잖아요. 얘네들이 다 십이의 약수예요. 그 중에 소수인 약수는 이와 삼이죠. 이와 삼. 이게 소수인 약수예요. 그래서 어, 이와 삼을 소인수라고 그래요. 소인수. Prime factor. 아, 그리고 이렇게 약수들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 인수들의 곱으로 나타내는 걸 인수분해라고 해요. 인수분해라고 합니다. 그리고 소인수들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 그것을 소인수분해라고 해요. 약수들의 곱으로, 곱으로 나타내는 건 인수분해, 소인수들의 곱으로 나타내는 걸 소인수분해라고 해요. 그래서 보통 자연수에서는 어, 인수분해보다 소인수분해를 더 많이 쓰죠. 근데 문제에 따라서 인수분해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소인수분해가 아닌 인수분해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은 자연수에서는 소인수분해를 더 많이 하죠. 자, 다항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다항식도 마찬가지로 이 다항식은 어, 이렇게 곱할 수 있어요.
십이가 이 곱하기 육으로 나타내면 이가 십이의 약수이고 육이 십이의 약수인 것처럼 이 다항식 x제곱 빼기 이를 이렇게 나타내면 요 다항식 x 더하기 일이 이것의 약수이고 x 빼기 일이 이것의 약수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인수라는 단어도 써요. x 더하기 일이 이것의 인수, x 빼기 일이 이것의 인수. 약수랑 인수랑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인수라는 말을 약수라는 말보다 더 자주 써요. 약수라는 말보다 인수라는 말을 더 자주 쓰긴 하는데 어, 약수는 인수랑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약수라고 써도 되고 인수라고 써도 돼요. 자, 그러면 요런 거, 요런 거 생각할 수 있죠. 이런 거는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이런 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데, 그러면 이, 이 이 차식 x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이는 x 빼기 일 곱하기 x 더하기 이로 인수분해가 되는데, 이 각각이, 이 각각이 이 이 차식의 약수이고 인수예요. 그리고 이렇게 인수들의 곱으로 나타내는 걸 인수분해라고 해요. 그리고 어떤 개념도 있냐면 우리 그 이쪽 자연수 쪽에서 정수 쪽에서 공약수, 공배수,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이런 개념이 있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이 두 개가 공통인 인수잖아요. 공통인 약수예요. 그래서 이거를 공약수라고 그래요. x제곱 빼기 일과 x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이, 이 두 이차식의 공약수를 구하라 그러면 x 빼기 일이 공약수예요. 어, 공통인수예요. 공통인수. 그래서 이 다항식에서도 자연수하고 똑같이 약수, 배수, 어, 약수, 달리 말해서 인수, 배수, 약수, 배수, 공약수, 공배수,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이러한 개념들이 다항식에도 똑같이 있습니다. 다항식에도 똑같이 있고요. 그러면 이런 질문 할 수 있죠. 아니 그런데 왜 자연수는 소인수 분해를 하는데 왜 다항식은 소인수 분해를 안 하냐, 인수분해를 하냐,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죠. 그러면 대충 이런 것들이에요. 뭐냐면 대충 이런 것들, x세제곱, x세제곱 빼기 삼 엑스, x세제곱, 아, 이걸로 하자. x세제곱 빼기 일. x세제곱 빼기 일은 이렇게 쓰잖아요. 근데 이거를 끝까지 쓰지 않죠. 이걸 끝까지 쓰지 않아요. 이거 원래 더 인수분해를 해야 하는데 원래 <laughs> 이렇게 더 인수분해 해야 돼요.
원래는 이렇게 더 인수분해를 해야 하는데 더 인수분해를 하지 않죠. 어. 비유적인 표현으로 이거는 소인수분해예요. 이거는 인수분해. 보통 우리가 인수분해를 할 때 중간에 적당히 하다 멈춰요. 끝까지 하지 않습니다. 적당히 하다 멈춰요. 이런 것도 예를 들 수 있죠. 이거 인수분해 하라 라고 하면 x제곱 더하기 이, x제곱 빼기 이, 딱 여기까지만 인수분해예요. 더 이상은 인수분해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더 하라면 더 할 수 있어요. 뭐냐면 이거는 x 더하기 루트 i, x 빼기 루트 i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거는 x 더하기 루트 이, x 빼기 루트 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거 곱하면 이거 나오잖아. 이거 곱하면 이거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끝까지 하는 거, 비유적인 표현으로 이렇게 끝까지 하는 건 소인수분해. 중간에 적당히 하다 멈추면 인수분해. 끝까지 하는 건 소인수분해. 중간에 적당히 하다가 멈추면 인수분해. 끝까지 하는 건 소인수분해. 중간에 적당히 하다가 멈추면 인수분해. 중간에 적당히 하다 멈추면 인수분해. 그래서 우리가 이쪽 약수, 배수, 공약수, 공배수 할 때 그 소인수분해와 다항식에서 배우는 인수분해가 본질적으로 같은 개념이에요. 물론 계산하는 방식은 다르지만, 계산하는 방식은 다르지만 본질적으로 같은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게 본질적으로 같은 개념이라는 걸 알면 어 이제 그 인수분해 할 때 인수 찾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이 과정들이 조금은 좀 쉽게 느낄 수가 있고, 그리고 다항식에 관련된 어떤 문제를 풀 때 어? 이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들 때 자연수에서 규칙 찾아서, 아, 자연수에는 이런 규칙이 있지? 그럼 그 규칙 그대로 그냥 반영하면 되겠네? 어, 이렇게 하면 문제를 조금 쉽게 풀 수 있는 상황들이 생겨요. 그래서 정말 많은 학생들이 어, 인수분해는 하면서 인수가 뭔지를 몰라. <laughs> 아, 진짜 그래요, 진짜로. 정말 많은 학생들이 절대값은 구할 줄 아는데 절대값이 뭔지를 몰라요. 아, 뭐 저는 사이시옷은 쓰지 않습니다. 원래는 사이시옷 쓰지만. 정말 많은 학생들이 절대값은 구할 줄 아는데 절대값은 뭔지를 몰라. 정말 많은 학생들이 역수는 구할 줄 아는데 역수가 뭔지는 몰라요. 역수의 정의가 뭔지 몰라. 정말 많은 학생들이 방정식의 해는 구할 줄 아는데 방정식의 해의 정의를 몰라요. 정말 많은 학생들이 일 차 함수의 그래프, 이 차 함수의 그래프는 그릴 줄 아는데 그래프의 정의는 몰라. 그래서 이 정의를 묻는 문제가 딱 나오면 문제를 못 풀어요.
절대값의 정의를 알면 굉장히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인데 그걸 몰라서 문제를 못 풀어. 역수의 정의를 알면 매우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인데 그걸 몰라서 못 풀고, 방정식의 해와 방정식의 그래프의 정의를 알면 굉장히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인데 그걸 몰라서 문제를 못 풀어요. 제가 이거는 학생들에게 진짜 강조합니다. 이것도 강조하지만 이건 진짜 강조해요. 이거는 제가 학생들한테 한 백 번 얘기해요. 백 번. 야, 이건 방정, 야, 방정식의 해의 정의가 뭐라고? 이거는 방정식의 해의 정의를 이용하는 문제야. 아, 맞구나. 다음 시간에 또 물어봐. 다음 시간에 또 학생이 나한테 물어봐요. 그럼 내가, 야, 이 문제도 방정식의 해의 정의를 이용하는 문제야. 방정식의 해의 정의가 뭐야? 또 이것도 학생들이 나한테 물어봐. 야, 이 문제는 그래프의 정의를 묻는 문제야. 그래프의 정의가 뭐니? 또 그러고 설명해줘. 그리고 또 다음 시간에 또 학생들이 나한테 물어보면, 야, 이 문제도 그래프의 정의를 이용하는 문제야. 그래프의 정의가 뭐야? 내가 학생들한테 농담이 아니라 진지하게 백 번 얘기해요. 백 번. 백 번. 백 번 얘기해도 애들이 못 알아들어. 농담 같지만 진짜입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인수 분해는 할 줄 아는데 인수가 뭔지를 몰라. 소인수 분해는 할 줄 아는데 어, 인수가 뭔지는 모르고 소인수가 뭔지는 모르는데 소인수 분해는 해. 아, 이거 정말 웃기지 않아요? 학생들이 인수가 뭔지는 모르는데 인수분해는 한다니까? 인수가 약수랑 같은 개념이라고 얘기를 해줘도 학생들이 인수가 약수랑 같은 개념인지를 몰라. 그래서 이 동영상은 인수정리 전 단계 동영상이에요. 그러니까 인수정리를 하려면 일단 인수가 뭔지를 알아야 인수정리를 이해하니까. 그래서 자, 인수정리 전 단계 문제이고, 자, 공개가 되어 있다면 이 위치에 인수정리가 나올 겁니다. 지금까지 밝히렸어요. 마칠게요.